준호 okay. 존! Okay. 미쳤다 okay. <laughs> 어디로 가야 이쿠 <laughs> 리그컵 결승하고 그다음 바로 또 셰필드 리그전. 배준호 와 배준호 데미골 이야 <laughs> 이거를 가랭이 사이로 2대0 <laughs> 만들고 교체하는 배준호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6강 2차전 나이스 v 즈 d 아 o a 마와 l y s i s would h a 아니 뭐하냐고 이거 5T에서 4대0으로 졌다고 인터 밀란 올라갔는데 줬됐네 <laughs> 이거 아, 지금 잠깐 인데, 우리가 4등으로 올라왔어. 이제 마지막 경기 리버풀전만 앞두고 있습니다. 됐어, 그래도 됐겠다. 아, 어 다쳐! 안토니 그렇지! 해준호 찬스입니다. 어, 존나 빠르다. 새끼 누구야? 해준호! 아 씨! 아 진짜 알리송 존나 잘 막네. 아, 진짜 또 막았어. 아니, 알리송 뚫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최선을 다하긴 했지만 아쉽게 리그 5등으로 마무리했고요. 근데 문제는 내년에 챔스를 못 나가게 됐어요. 아, 이게 챔스를 못 나가고 유로파를 나간다는 게 자존심이 허락을 하지가 않아서 좀 고민은 해 봐야 될것 같습니다. 다음 시즌에도 맨유에서 함께 함께 갈지 일단은 좀 상황을 지켜봐야 될것 같습니다. 스쿼드 허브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메뉴에 단주마 우측 윙의 안토니, 어, 레프트 윙의 레시포드. 레시포드는 뭐 명불허전이지? 어? 부패 어디 갔어? 부패 이적했나봐. <laughs> 야, 배준호가 부패를 밀어내고 공미 주전이 돼버렸다. 아 이러면은 떠날 수가 없지. 아씨. 어쨌든 테나가 부패를 버리고 준호를 선택했기 때문에 준호도 메뉴에 남아 있도록 하겠습니다. 맨유랑 같이 해서 이번 시즌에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하고 내년에 피어 들어올리는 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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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시포드 그렇지!!! 첫 득점의 주인공은 배준호입니다 경기는 6대0 점유율 7대 3이고요. 바로 이어서 다음 리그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트 아니 에버튼 전이고요. 와. 우리가 챔스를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유로파를 무승하는 수밖에 없다. 자 뒤로 패스길 내가 차단했고. 빠르 역습, 바로 역습, 그렇지! d 주노가세상에 n o w what I say? Palam. Gucci, g 야지 그렇지! 나이스! i 레미 응? 그렇지! g u c 멀티 g 나이스, 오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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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해준호첫 해트트릭입니다! 첫 해트트릭! 해트 <목소리> 자, 경기 종료! 유로파 두별리그 두 번째 경기 3대0으로 이기면서 1위로 올라갑니다 해트트릭한 공은 가져가야죠 우와! 부도존! 미쳤다! 안마가 그러면 뭐, 가마차기 먹히는 거지. 야, 기대득점이 0이야, 0! 출발! 에이스 포즈 출발! 그렇지 이번엔 넣어야지! 그렇지! 해주노 사실상 거의 노기골이죠 유로파의 사나이! 경기 종료! 기가 노패는데주노패 살려봐 주주 이건 못 막지 이건 알리송도 못 막아 이야.. 존나 멋있게 들어갔다 진짜 파워슛 정도? 자, 마지막 경기 샘록전 이기면서 맨유가 유로파 조별리그 조 1위로 올라가게 됐고요 어? 야코보네 방금, 그, 돼지를 가르는 패스는 진짜 긴 패스였을까? <laughs> 우와! 배준호, 완더 중거리 골 우와. 일 냈다, 준호, 일 냈어. 이거, 그, 발로텔리 하이라이트 중거리급 아니냐? 경기 종료! 리그 5등 토트넘을 올드 트레포트에서 잡아내면서 승점 3점 가져갑니다 살려! 그렇지! 좋았다! Peace. 나이스! 우와 경기 종료 배준호 역전골로 3연승 지켜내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20라운드 첼시 잡고 챔스권으로 올라왔습니다 맨유 4등 아스날이 승점 2점 차 맨시티가 4점 리버풀 4점 첼시랑은 13점 일단 리그에서 4등 안에 들어서 챔스 티켓 따고 뭐 리그컵 우승하고 FA컵은 아직 짝안 했거든요 FA컵은 뭐 우승할 수 있으면 우승하고 유로파는 당연히 우승하고 도전해보죠